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이학진 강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신명기 20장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 구절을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신명기 20장 1절 말씀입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신명기 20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군과 싸우려 할 때의 자세와 원칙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약 역사에서 이스라엘의 주변에 늘 강대국들이 즐비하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부분 적들보다 군사적으로 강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전지전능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로 하여금 삶과 죽음이 공존하는 전쟁터에서 백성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친히 적군과 싸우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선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어 5절부터는 이스라엘의 병역 면제자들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새 집을 짓고 낙성식을 하지 못한 자, 포도원을 만들고 과실을 먹지 못한 자, 약속하고 결혼하지 않은 자, 두려워서 겁내는 자는 각자의 집으로 돌려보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병역 면제 기준은 우리의 연약함과 상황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드러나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10절부터 18절은 전쟁의 두 가지 원칙에 대하여 기록합니다. 첫 번째 원칙은 멀리 있는 성읍과 전쟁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먼저 평화선언, 즉 투항할 것을 권유하여 조공을 바치게 하고 투항을 거부한다면 전쟁을 수행하여 남자들을 멸하고 나머지는 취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가나안 땅의 민족들과 전쟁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평화선언 없이 바로 전쟁을 수행하여 거룩한 진멸을 행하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거룩한 진멸을 명령하시는 이유는 이스라엘로 범죄하지 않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오다시는 신명기 20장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군과 싸우려 할 때의 자세와 원칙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앞서 설명하였듯이 이스라엘 백성들 주변에는 항상 강대국들이 즐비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번도 적이 강해서 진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 지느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을 때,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때 졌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 이겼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그분이 앞장서시어 나를 위해 친히 싸우신다는 거룩한 확신에 사로잡혀 그분을 의지하며 전쟁과도 같은 삶을 한 걸음씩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승리의 간을 씌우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기쁨가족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들보다 앞장서시어 친히 싸우십니다. 여러분이 가진 어떤 것이, 세상의 다른 것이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우리에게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싸우신다는 것이 능력입니다. 전쟁과도 같이 치열한 삶 가운데 이 거룩한 확신에 사로잡혀 평생을 주와 함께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삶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